계란 박살날 것 같다는데. 반가워요 여러분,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늘은 내가 김밥을 먹고 싶다고 형한테 얘기를 해서 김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들어갈 재료를 보여드리면 깻잎, 이거 이따가 참치김밥에 넣을 거예요. 오이, 단무지, 우엉, 참치 준비했고요. 계란, 물 조금, 그리고 참기름, 소금, 마요네즈, 김, 어묵, 햄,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재료 손질을 먼저 해야겠죠. 물은 뭐냐고요? 물은 이거 나중에 김밥 이거 나중에 이게 감쌀 때 이거 살짝 이렇게 살짝 묻혀줘야 된대요.
아, 그거 밥풀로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 그 밥풀로 해도 좋지만 밥풀로 하면 터진대.
아, 밥풀로 하면 터져요?
그러니까 그래서 김밥 가생이 이렇게 물로 이렇게 싹 코팅.
아, 그거 참기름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마지막.
참기름 여기 있어요.
그 김밥집 가면 마지막에 참기름.
아, 조용. 짜증나게 하고 있네. 일단 오이부터 할게요. 아저씨 담당은 뭔지 알죠?
뭐요?
아저씨 담당은 불 담당. 아저씨 담당은 불 담당이다.
뭐 오이를 볶을 건 아니잖아요.
오이는 안 볶게요.
그럼 뭘 볶아요?
그러면 볶을가 먼저 줄게. 아저씨 이거 좀 따봐요. 아이,
그거 하나 먹다 보니.
오케이 오케이. 오디오 좀 채워주고 있어봐요.
아니, 이게 밥 그 3개 한 건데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어.
아니, 이거 10개 충분히 나온다니까요?
이걸로 10줄을 쌀 수 있다고?
밥을 조금씩 만들면은, 밥을 조금씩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펴주면은 10개 나와요.
아, 근데 그걸 다 먹을 수 있어요?
해놓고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고 그렇게 하는 거지.
김밥이 쉬워요, 선생님.
냉장고라는 이게 있잖아요. 이 사람아.
선생님, 이거 혹시 씻어주셨나요?
당연하죠. 하도 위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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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길래 제가 다 씻어왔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내가 이번에 이거 준비하면서 알았잖아. 김밥은 사드세요. <laughs> 이거 딱 준비하는데 57,000원 들어가지고 재료값이 더 나와요. 이거. <laughs> 그 다음 어묵도 김밥에 들어가고 살짝 이게 그 기름으로 싹싹싹 해줘야겠죠? 그건 이 아저씨가 알아서 할 거예요. 근데 김밥에 들어가기 좋게 잘라줘야겠죠? 원래 맛살을 넣으려고 하다가 맛살이 비싸더라고. 그래서 어묵으로 발을 돌렸어요. 이것도 그 다음 여러분 이제 뭘 해야 되죠? 야채! 오이를 해야겠죠. 오이. 그 제 지인분들 중에서 간혹 그런 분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칼질을 너무 못한다. 칼질을 연습을 해라. 안 다치면 다 되는 거지 뭘. 그래서? <laughs> 아, 나도. <laughs> 아, 씨발 뜨겁잖아. 아이, 어, 뜨거워, 씨. 아, 뜨거워.
아, 엄살이에요.
대박요.
좀 적고 있잖아요.
아, 뜨거워.
아, 뜨겁지, 이 새끼야? 아니.
새끼야.
<laughs> 뜨겁죠? 형님? 아, 나도 모르게 나왔네.
와. 이거만 벌써 끝났는데?
그래? 저것만 먹을까? <laughs>
그냥 이거 밥 반찬으로 해서 <laughs> 먹으면 안 돼?
아저씨 그만 먹으라고.
왜?
햄 먹지 마. 햄 나 10개인 거 셌어.
해 맞아, 안 먹어.
햄 먹지 마. 10개인 거 셌다.
네.
먹이를 노리는 <laughs> 하이에나처럼 쳐다보고 있네.
아, 아니.
아저씨 그러면 계란 풀어요.
여기 소금 살짝.
아, 당연. 저는 이제 밥을 양념하겠습니다. 참기름을 넣고요. 밥은 저것만 먹어도 맛있을 듯. 그치? 밥에 그냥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먹어봐. <laughs> 이것만 먹어도 돼? 이것만 먹어도 돼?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이것만 먹어도 돼? 이거랑 이것만 먹어도 돼? <laughs> 이제 마요네즈를 살짝 넣어주고, 마요네즈를 살짝 넣었어요. 그리고 소금을 넣어야 되나?
어디다?
여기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맞아.
아니, 이거 짜요. 이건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알았어요. 아, 설탕을 넣어야 돼? 설탕을 넣어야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하시죠. 여기 있는 걸로 충분합니다.
물을 많이 먹으면 되지, 짜면.
야, 니들 안 먹는다고, 씨.
오케이. 참치까지 했어요. 소금을 넣어야 돼?
아니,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소금 넣으래.
아, 조용히 해!
소금 넣어야 돼? 소금 넣어야 돼? 소금 안 넣으면 싱거워? 견뎌. 그 계란 붙이세요.
아니, 선생님.
네?
이거까지 내가 하면 닌 뭐 하는데요?
싸잖아요.
당신이 요리사잖아.
<laughs> 싸잖아요. 전 싸잖아요, 김밥을. 김밥 뭐가 제일 중요해요? 싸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불이 거기 있는데 내가 거기까지 언제 갑니까? 그냥 계란 모질랄 것 같은데.
다 합니다. 두꺼운 계란 먹읍시다.
다 한다. 두 번에 걸쳐서 하는 게 아니고.
아, 네.
근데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뭐 하세요?
예? 예? 아, 이게 살짝 익혀야 돼가지고. 이거 뒤집을 수 있어, 이 상태에서?
아니. 계란 박살날 것 같다는데. 아니야. 형이 지금 되게 오코노미야끼 스타일로 지금 잘해주고 있어. 보여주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아니, 이거 근데
계란 30개 있어.
좀 더 익혀요.
아, <laughs> 오케이.
좀 더. 위에가 그냥 물이야.
<laughs> 야, 해도 돼, 형. 계란 30개 있어.
내 방이야.
내가 닦을게.
안 돼.
내가 닦을게. 우리 편집자가 좋아할걸? <laughs>
아, 저 여기서 좀 하고 계시면 안 돼요? 뭐 다른 거라도?
다 했는데요?
깻잎 이거라도 좀 따고 있고.
아, 이거 늘 때 따면 되잖아요. 땄어요? 땄어요.
아, 빨리 뒤집으라고! 오, 지금이야, 지금이야? 근데 위에 찰랑찰랑 거리는데? 아, 형, 아닌 것 같아. 조금만 더 익히자. 아닌 것 같아.
지금이야?
아니야, 아닌 것 같다고.
지금이야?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laughs> 아야, 너무 너무 흥건하다. 안 돼, 안 돼. 너무 무리야, 너무 무리야.
아, 휴지가 커야 되네.
아니, 너무 무리야, 너무 무리야.
에이, 조졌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 익히면 돼. 더 익히면 돼, 더 익히면 돼.
근데 그거 알아?
뭔데?
방금 액체 다 날려가지고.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그럼 계란 하나 버린 거 아님, 이 정도면?
아, 뭔 소리야. 야, 이거 진짜 싹 가네.
보여줘! 당신이 누군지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완벽. 살짝 뭔가 떨어지긴 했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닦으면 돼, 닦으면 돼! 멋있다! 계란 하나 막 버린 것 같은데.
아, 뭔 소리예요. 아니에요. 됐어요. 완벽해, 완벽해. 아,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한 번 더 보여주시나요?
뭘 왜 또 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는 썰면 돼.
응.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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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뭐 뒤집어서 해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뜨거, 쌍!
<laughs> 뭐 아무것도 안 떨어졌어요.
아우, 아우, 안 떨었다고? 아우, 뜨거, 씨. 아우, 기름 떨어졌어, 씨. 짜스! 아, 근데 계란 맛있겠다.
자, 한번 맛만 볼게요.
네. 어때? 반찬 끝? 반찬 끝? <laughs> 반찬 끝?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불을 살짝 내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불 내릴까요?
네, 네, 네. 이따 라면 끓일 때 다시 올리죠.
라면 지금부터 끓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요? 제가 김밥을 어떻게 쌀 줄 알고.
저보고 싸라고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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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쌀 건데 뭐 옆구리가 터질 수도 있고 김밥을 하다가 뭐 흘릴 수도 있고 하니 한 마지막 줄쯤에 그때 저기 물도 받아놨으니 그때 라면을 끓이자는 말씀이십니다.
아,
하고 잘 피면 돼요. 밥 모질라겠다. 형 말이 맞았네. 10장 못 사겠다. 이걸 다 채워도 돼.
아니, 대충 하면 돼. 선생님, 그거를 싸고 입으로 손을 갖다 대면은, 어?
예. <laughs>
싸고 이걸 입으로 손을 갖다 대면 맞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내가 안 괜찮아요.
오뎅 2개 낼까? 탔네!
아, 이거 탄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마이야르예요, 그냥.
<laughs> 마이야르가 뭐예요? 마이야 자동차 이름이에요? 밥 좀 치우라고? 고마워요.
일단 이게 처음 말아보는 건가요?
맙니다.
조진 느낌이 살짝 나는데 아니겠지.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나오는지.
터졌다고? 아니야, 안 터졌어.
제가 왜 밥을 더 넣으라고 했는지 알게 될 거예요.
<laughs> 밥을 더 해야겠다.
아니, 이게 그 자국이 그대로 남았어. 꽉 쪄가지고. 꽉 찌는 게 아니라고요, 선생님.
알았어요.
도마를 저한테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도마요?
선생님, 근데 계란 넣으셨어요?
아, 계란을 안 넣네, 저거. <laughs> 계란을 안 넣네. 밥을 더 넣어야 되나?
약간 한 반보다 좀 이상으로.
반보다 이상으로 싸라고?
반보다 좀 더 많아. 아, 우리 집 그런데 칼이 너무,
그래, 제가 그냥 괜찮아요?
칼이 안 들어요.
아, 이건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좋아.
요리는 너가 하는 건데 왜 내가 힘드냐?
아, 힘들어하지 마, 힘들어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간다, 간다, 다시 간다.
야, 그런데,
응? 맛있어? 그거 중에 맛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그거 중에 맛있어? 어? <laughs>
이게 맛있지?
나 이거 잘 산 것 같은데? 아, 삐뚤어지겠다. 아, 삐뚤어지겠다.
이번에 참치김밥 하나 말아주시죠.
참치김밥 좋았어! 오, 나 이제 점점 이게 익숙해지고 있어요.
선생님, 참치김밥 안 먹어봤죠?
예. 네. 먹어봤죠? 여기다 참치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다 참치만 넣으면 참치김밥이지. 샌드위치 해드시나요? 네. 어, 뭐야, 이거 지금 내가 눈 참치가 다 흘린 거야? 이거 싸는 거보다 흘리는 게 더 많네.
선생님, 제가 한번 싸봐도 될까요?
오케이! 싸셈.
아, 잠깐만. 참치김밥이라며.
네네네.
깻잎을 먼저 넣는 거 아니었어?
그래서 여기서 깻잎을 이렇게 올려놓고요.
아, 깻잎 위에다 올리는 거야?
네네네.
아, 그거 알려줬어야지.
참치만.
모르는데. 모르면 알려줘야지.
그쵸. 이제 그래서 알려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선생님
응.
이렇게 하면 말리잖아요.
응.
그래서 내가 이거를 동그랗게 계속 가져가는 게 아니라 발은 그냥 이 정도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김밥 끝. 그쵸?
아, 근데 아이씨 잘하네.
라면 지금부터 끓이죠? 네? 너무 크게 했네.
밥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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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알. 참기름, 참기름.
선생님 이거는 비빔밥 됐어요.
어. 이게 뭐야? 이거 나보다 심한데? <laughs>
아니 너무 많이 넣었어. 너무 많이 넣었어. 김이 작아가지고 이게 안 닫혀. 무슨 말인지 알아? 김끼리 안 만나 이게.
아, 오케이. 일단 더 계속 싸세요. 라면 끓이고 있을게요. 근데 우리 먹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끝.
김밥 완성! 이제 라면만 끓이면 끝! 면 넣어야 돼, 면 넣어야 돼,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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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매운데?
<laughs> 괜찮겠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이게 김이 짧아서 어쩔 수 없다니까.
<laughs> 오, 이 튀어나왔어. <laughs> 이 새끼가, 이거. 들어가, 이 새끼야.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나 맵다고 했잖아. 맛있어? 김밥 맛있어? 어? 먹어봐.
아까 먹었어.
짱 맛있어.
너무 맛있어.
부엉이 울면 짜증나게 하지 마라.
입술 왜 이렇게 빨개? 나 사우나인 거 같아.
오늘도 식사 끝! 안녕! 간다! 얘들아!